어서 오십시오. 장인정신입니다. 자, 이번 차량 역시 K seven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줄기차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세라믹 R 십육 삼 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보강까지 추가를 해주셨습니다. 이분은 제가 조금 존경하시는 분이세요. 왜 존경하냐? 골프 프로세요, 프로. 일부, 일부, 일부 골프 투어에 있다가 이제 레슨 쪽으로 이렇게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어쩐지 딱 이렇게 몸이 딱 골프 채, 딱 체형이시더라고요. 아, 아, 오늘 골프나 치러 갈까? 끝내고. 오늘 이거 차량이 조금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 다섯 시 되면 끝나거든요. 끝나고 이 스크린 간, 저희가 요즘 바빠가지고 스크린 간 지가 거의 한 두 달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오늘 마치고 골프 치러 가자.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전처리 작업, 어, 전부 다 끝났고요. 차량 입고 후에 탈거, 그리고 탈지 작업, 그리고 이런 용접 부위들, 용접 부위들은 녹전환 작업, 그리고 방청 처리, 어, 볼트 부분들, 정비에 관련된 볼트 부분들 방청 처리 후에 이렇게 마스킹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프론트 마찬가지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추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요. 앞부분에 있는 이런 용접 부위들, 용접 부위들 역시 녹전환제 방청 처리까지 이중으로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다 세라믹까지 도포를 하면은 이제 삼중으로 적용이 되는 거죠. 차체에 붙어있는 용접 부위들 꼼꼼하게 찾아서 적용을 해드렸고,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 부분들 전부 다 녹전환제 방청 처리까지 이중으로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조금 안 됐거든요. 열두 시 조금 안 됐을 것 같아요. 도포하면은 약 한 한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식사하러 갈 겁니다. 도포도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금방 끝날 거예요. 도포하고 나서 다시 찾아뵐게요.
Vous êtes mariée, c'est très difficile. Je t'aime bien sûr, mais j'ai peur aussi. Aussi. Tu viens ce soir, je ne suis pas prête. Donne-moi un minute pour arranger ma tête. Toi, ah, comme ci, comme ça. Ah, chaque fois. Ah, ah. Tombe la neige, je me froid. Juste viens ici et dormir avec moi.
자, K seven 프리미어 세라믹 십육 삼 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보강까지 시공이 모두 끝났습니다. 휀다 부분은 이렇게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십육 도포를 진행을 했고, 지금 이너왁스 그리고 건조까지 전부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후에 세라믹 알 십육 도포를 진행을 했고, 이런 볼트 부분 하나하나 전부 다 방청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라믹 알 십육은 이 부착성, 내구성이 상당히 좋다 보니까 이런 진동이 심한 부위에 적용을 해도 전혀 지장이 없도록 확실하게 시공을 해드리고, 제품 자체가 워낙 내구성이 좋다 보니까 크게 문제 있을 만한 일은 절대 없습니다. 뭐 만일에 하나라는 게 있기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저희가 뭐 이건 뭐 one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어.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그거는 어느 정도 신뢰를 하셔도 될 겁니다. 프론트 부분도 마찬가지, 예, lower arm subframe까지 세라믹 알 십육 도포를 진행을 했고요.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후에 그리고 방청제까지 이렇게 도포를 했기 때문에 정비에 지장이 없으면서 완벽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밖에 비가 옵니다. 아, 비가 오기 때문에 건조하는데 조금 더 힘을 썼고, 어, 지금 시간이 네 시거든요. 어, 네 시니까 시간은 무난하게 잘 끝났습니다. 조립하고 뭐 마무리하고 이러면은 한 다섯 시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어, 손님께 다섯 시까지 완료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조립 딱 하면은 시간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작업 내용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요즘에 댓글, 어, 이거 말씀드리는 거 한두 번 했을 겁니다. 또 그거에 대해서 조금 오늘도 조금 읽어볼게요. 음. 하부 세차를 왜 하면 안 되나요? 아, 요거는 그때 모하비, 모하비 차량 하부 세차 해갖고 오신 분, 그 분, 그 영상 얘기하는 것 같은데, 하부 세차를 하면 안 되는 게 아니고 하부 세차를 해가지고 오면 저희가 물기를 다 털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예, 그거 때문에, 예, 좀 그렇다 이거지, 하부 세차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다. 예. 신차가 나와도 품질은 예나 지금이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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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변동하고. 그 다음 물회 맛나 보입니다. 아, 네, 맛있었습니다. 그 렉스가이님 남해에서 횟집 하시거든요. 그 물회 맛있어요. 모노폴리님, 보면서 늘 느끼는 거지만 정말 내 차처럼 정성을 다하고 성의를 가지고 작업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지만 백 퍼센트에 가깝게 항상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그 정성은 느껴지실 거예요. 예, 멋집니다. 대박. 김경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엑스티 파이브 엑스티님, 예, 사자, 사업장 소재지가 어디신가요? 저희는 일산 서구 덕이동에 있고요. 그 외에 지역적으로 조금 더 있으니까 혹시나 그 가까운 지역 있나 확인을 해보시려면 일팔구구 삼이육칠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보수는 무료, 아, 좀 앉아야겠다. 아휴. 보수는 무료인가요? 시공비를 받나요? 어, 요거는 기본적으로 손님들께서 긁어서 오시는 거, 뭐 긁어서 오신다든지 뭐 어떻게 하든 긁어서 오시는 거는 항상 무료로 해드립니다. 다만 뭐 휀다를 교환을 했다든지 뭐 로어암을 교환을 했든지 이 교환에 의한 거는 어, 시공비를 받습니다. 예. 그 위에, 그 위에 다른 거는 어, 뭐 하부 긁어 갖고 오시면은 언제든지 무상을 해드립니다. 어, 어, 언제든지는 아니구나. 예약을 하고 오시면은 해드리거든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끌긴 부분은 찍 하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도포하는 시간보다는 리프트 차량 위로 올리는 거, 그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건 언제든지, 예, 무료로 해드리고, 어, 하면서 또 한 번 더 점검도 해드리고, 어, 오시면 좋아요. 예. 샵 위치 알고 싶네요. 네, 방금 말씀드렸고요. 와, 영상 처음 보고 감탄했네요. 당구님, 네, 감사합니다. 네. 수천에서 일만 정도 운행한 차량 시공 가능한가요? 네, 요런 차량은 웬만하면 가능합니다. 저희가 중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확답은 못 드려요. 그런데 이 정도는 웬만하면 가능하고요. 가까운 데 있으면 여기서 하고 싶은데 전 평택에서. 예, 잘하셨습니다. 산타페 디엠인데, 어, 재래식 코팅 작업을 한 상태입니다. 재시공 가능한지요? 네, 가능은 한데 일단 차량은 봐야 돼요. 디엠이면 연식이 조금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거는 일단 차량 확인이 필요하고요. 중고차는 제가 볼 때는 이 년 안에는 어떻게든 작업은 돼요. 근데 그 이상 지나면은 확인 작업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재래식 코팅, 재래식 코팅이 뭐죠? 유성이면 유성이고 수성이면 수성이고 어, 그런데 재래식은 요거는 좀, 음, 잘못된 말 같고요. <clears throat> 우와, 나도 이렇게 할게요. 비용은, 비용은, 어, 저희 렉스게러지 홈페이지, 어, 홈페이지에 문의 게시란이 있거든요. 그쪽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유선 상담 해주시면 됩니다. 유압에서 R타입으로 변경됐습니다. 아, 요거 모하비, 네, 모하비 같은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완벽한 것 같은 김대환님, 감사합니다. 썬팅은 같이 안 하시나요? 이천호님, 네. 썬팅은 지금은 안 합니다. 지금은. 네. 장인정신님, 직접 언더코팅한 차량 중에 오 년 정도 지난 차 하부 영상 올려줄 수 있나요? 궁금하네요. 네. 저도 올리고 싶은데 이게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차가 들어와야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혹시나 들어오면 올려드릴게요. 모하비 언더코팅하고 유막하게 되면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전화 상담 부탁드리고, 음, 항상 정성을 다해주시는 모습, 저도 조만간 차를 바꾸면 찾아뵙고 싶습니다. 방음 성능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방음 옵션을 추가하면 어떤 공정이 있나요? 이렇게 여쭤보신 분. 휀다 보강이 있습니다. 이제 하부 쪽은 휀다 보강밖에 없어요. 이제 휀다 철판 쪽에 부틸 매트 진동 잡아주는 거, 그거 부착한 다음에 세라믹 언더코팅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 머드 커버, 어, 머드 커버 쪽에 이제 방음 처리해드리고, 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 밖에 없습니다. 그거 외에 어, 뭐 본넷 방음 있고 카울 방음 있고, 어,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렇게 믿을 수 있게 한다면 참 좋을 듯. 보통의 영업점에서는 거의 날라리 수준입니다. 꼭 입회하에 확인하고 지적해야 합니다. 어, 요거는 거기 입장에서는 가격을 저렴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제, 제, 저도 뭐 업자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얼마 안 된 차량 말고 좀 지난 차량을 보여주심이 작업 안 한 부분도 깨끗해서 비교해 비-, 보기가 어렵네요. 이거 얼마 전에 육 개월짜리 올려드린 거 있는데 찾아보시면은 십팔 개월 이 년 된 차량도 있거든요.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 뭐 차가 들어왔을 때 깨끗하고 더러운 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 더러운, 들어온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더 오래된 차량 올라오면은 제가 항상 어, 업로드 해드릴 거고, 어, 지역은 어디신지, 예, 일산이고요. 일산 외에도 저희 전문 시공장, 어, 몇 군데 있으니까, 어, 그거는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 사장님 덕분에 잘 타고 다닙니다. 큐엠식스 엘피지 어, 고객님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대전에도 대리점이 있나요? 있으면 주소 전바, 전번이라도. 지금 대전에는 유리막 코팅 하는 데밖에 없습니다. 네. 영상 보는 도중에 궁금증이 생겼어요. 유리막 하기 전에 장기스 광택 내는 영상이 없는데 일부러 안 올리시는 건가요? 요거는 차량이 깨끗하면은, 어, 그렇게 작업할 게 없고요. 어, 차량에 이상이 있는 거, 어, 신차라도 뭐 그냥 스크래치 중간 군데군데 살짝 살짝 있는 거, 그런 거는 제가 광택 처리 안 합니다. 물론 손님한테 같이 협의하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어, 손을 안 대고요. 그 다음에 뭐 손을 대는 거, 신차 기준에 손을 대는 거는 정말 심하게 스크래치가 나 있다거나 아니면 사포 자국, 어, 샌딩 자국이 있거든요. 피디아이 센터에서 어, 작업한 게 조금 사포 자국이 있는 거, 그런 거는 말 안 하셔도 저희가 알아서 어, 잡아드려요. 예. 일부러 안 올리고 뭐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뭐 까먹고 모르고 안 찍은 경우는 있고, 뭐 찍은 것도 있고 안 찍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예 없는 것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방청제에 세라믹까지 하면 전체적인 차 중량이 무거워져서 연비가 안 좋아지던데 그만큼 부식을 방지해 주나요? 방청제, 저희가 방청제 적용을 하고 세라믹까지 적용을 하면은 연비가 안 좋아지던데, 그럼 이분은 해보셨다는 건가? 그리고 방청제는 무게가 나갈 게 없어요. 끈덕지가 없어요. 얇아가지고, 너무 얇아서 녹전안제도 마찬가지고, 어, 끈덕지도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세라믹 전체, 세라믹은 저희가 일 리터 무게가 물 포함해서 영 점 칠팔이거든요. 비중이. 그러니까 한 칠백팔십 그램 정도 돼요. 거기서 도포를 하면은 물은 증발이 되겠죠. 그러면 한 육백 그램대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육백 그램대, 일 리터에 육백 그램, 육백 그램에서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 킬로그램 때문에, 어, 연비 때문에 이게 못하겠다 이러면은 하지 마세요. 예, 하지 마시고 차 탈 때 맨날 옷도 좀 벗고 타시고, 어, 그리고, 어, 뭐 짐 같은 거 웬만하면은 택배로 보내시고, 꼭, 어, 밥 드실 때는 도착해서 드시고, 출발하기 전에 밥 먹으면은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늘어나거든요. 예. 오늘은 요 정도, 어, 요 정도까지 하고 일단, 어, 세라믹 작업 끝났으니까 조립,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일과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 편집 좀 하고 오늘 차주분이 조금 늦게 오셔가지고 기다리다가 그동안 편집 좀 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선글라스를 갑자기 밤에 왜 꼈냐고요?
그냥 한번 껴보고 싶어서. 자, 코나 차량 한 대 입고가 됐고요. 코나 이브이입니다. 이브이 차량이고, 어, 이 차는 어떤 작업이 진행이 될 거냐면은 유리막 코팅이 진행이 될 거예요. 유리막 코팅을 진행을 하는데 이 바지 상태가 신차임에도 어, 보기가 조금 안 좋습니다. 이게 조금 하자가 조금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폴리싱 작업까지 같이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폴리싱 작업하고 나서, 그리고 유리막 코팅은 이제 파인랩, 파인랩 저희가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저희가 파인랩 종류에는 이제 세라믹 플러스, 그 다음에 힐라이트, 힐 플러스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가 복원되는 유리막 코팅, 어, 종류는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 세 가지 중에서 중간 그레이드, 어, 힐라이트로 적용을 할 차량입니다. 차에 완전히 이 클리어층이 완전히 파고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들 일단 작업을 해봐야 아는데, 그래서 이제 폴리싱 작업까지 같이 진행이 될 거고, 어, 유리막 코팅은 이제 자가복원 유리막 코팅 힐라이트로 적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는 작업을 저희가 예약이 조금, 어, 차 있는 관계로 거의 한 일주일, 어, 일주일을 맡기셨거든요. 어, 그동안 안 타셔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맡겨 놓으셨고, 어, 일주일 안에만 이 차를 해결을 하면 됩니다. 이게. 자, 오늘 지금 집에서 전화 와가지고 왜 안 오냐고, 어, 그러네요. 저 이제 정리하고, 정리하고 저 이제 퇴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을 햄버거 먹자, 햄버거. <laughs> 애들은 벌써 다, 어, 저녁 먹고, 어, 집사람은 아직 저, 저 때문에 같이 먹는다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 집에 가서 보고, 처음에 초밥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비가 오니까 또 마음이 바, 바뀌었나 봐요. 햄버거 먹으러 가재요. 햄버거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땡겨.
지호는 무슨 버거 먹을 거야?
지금 밥 많이 먹어.
어? 지호 무슨 버거?
저 안으로 땡겨.
어?
똥버.
똥버거?
어, 미니 도넛 있다. 안 먹어.
햄버거 먹을 사람.
저 미니 도넛. 미니 도넛.
음.
알았어. 먹는다고? 아니.
누나 이거 봐. 아빠는 아빠.